내 이름은 이준호. 천구백칠십사 년 평양에서 태어났어. 한때 나는 북한 최고 군수공장의 영웅이었지. 그런데 지금 이 순간 나는 영하 이십칠 도. 압록강 얼음 위에서 금괴 이십 킬로그램을 등에 지고 목숨을 걸고 있었어. 거기 누구냐? 초소에서 군인의 고함이 들렸어. 손전등 불빛이 내 쪽으로 움직이기 시작했지. 발밑에서 얼음이 삐걱거리는 소리가 났어. 이게 마흔여덟 번째 왕복이었어. 단 두 번만 더 성공하면 끝이야. 어떻게 이렇게 됐을까? 처음부터 얘기해야겠어. 천구백구십육 년 나는 김일성 종합대학 물리학부를 수석으로 졸업했어. 수학과 물리의 천재 소리를 들었지. 졸업하자마자 함경남도 깊은 산속 군수공장으로 배치됐어. 세겹 철조망과 감시탑으로 둘러싸인 그곳에서 나는 미사일 유도장치 개발에 뛰어들었어. 이천삼 년 내가 개발한 유도 시스템이 정확도를 삼십 퍼센트나 높였어. 그 공로로 공화국 영웅 칭호를 받았지. 평양 강변 고급 아파트, 도요타 크라운 승용차, 특별 배급까지. 가족들은 행복해했어. 아빠 덕분에 우리가 이렇게 잘 살아요. 아들 지훈이가 그렇게 말했을 때 나는 자부심으로 가득 찼었어. 하지만 그건 큰 감옥 안의 특실일 뿐이었어. 이천십이 년 어느 날 비밀회의에 소집됐어. 군수공업부 부부장이 직접 주재하는 자리였지. 동무들, 우리가 개발한 부품 일부를 중동 국가에 판매할 것이요. 외화벌이 애국사업이요. 나는 혼란스러웠어. 우리가 만든 무기가 어디로 가서 누구를 죽이는 거지? 질문하려는 순간 부부장의 날카로운 눈빛이 나를 관통했어. 입을 다물 수밖에 없었지. 이천십삼 년 나는 특별 창고 관리를 맡게 됐어. 장부를 정리하다가 이상한 걸 발견했어. 실제 재고와 기록이 십오 퍼센트 이상 안 맞았어. 며칠을 조사한 끝에 진실을 알게 됐지. 간부들이 부품을 빼돌려 중국 브로커에게 팔고 있었어. 돈은 스위스 계좌로 들어갔고 공장장이 나를 따로 불렀어. 리준호 동무 본 것은 잊으시오. 아니면 동무도 참여하시오. 며칠 밤을 고민했어. 양심과 생존 사이에서. 결국 가족 생각에 고개를 끄덕였지. 그날부터 나는 사양서를 조작하고 검사 서류를 위조했어. 내 기술로는 너무 쉬운 일이었어. 첫 거래 대금으로 미화 삼만 달러를 받았어. 중국 브로커가 말했지. 달러는 추적되지만 금은 어디서나 통하오. 나는 그 돈을 전부 일 킬로그램짜리 금괴로 바꿨어. 그게 시작이었어. 열 개, 스무 개, 쉰 개. 금괴는 점점 늘어났어. 아파트에 숨길 수도 없고 은행에 맡길 수도 없어서 공장 지하 보일러실 구석에 비밀 공간을 팠어. 방수 처리된 철제 상자에 금괴를 하나씩 쌓아갔지. 거래는 점점 커졌어. 오십만 달러, 팔십만 달러짜리 거래까지 했어. 이천십구 년이 되자 상자를 교체해야 할 정도로 금괴가 쌓였어. 세어보니 이백 개가 넘었지.
약 이백 킬로그램이었어. 어느 날 브로커가 말했어. 완전한 탈북과 정착을 보장받으려면 최소 금괴 일 톤은 있어야 하오. 일 톤. 천 킬로그램. 미친 숫자였어. 하지만 나는 그 목표를 향해 미친 듯이 달렸어. 이천이십일 년 팔월 십오일 보위부에서 호출이 왔어. 밤새 떨리는 마음으로 조사실로 갔지. 삼 시간 동안 질문이 이어졌어. 시리아에서 발견된 부품에 대해 아는 게 있어? 그들은 밀거래를 알고 있었어. 하지만 금괴에 대해서는 몰랐어. 그날은 풀려났지만 알았어. 다음엔 없을 거라는 걸. 중국 브로커에게 암호화 메시지를 보냈어. 계획을 앞당겨야 하오. 최소 여섯 개월 필요하오. 그동안 목표량을 채우시오. 그날 밤 아내 미경에게 모든 걸 털어놨어. 비밀 창고 사진을 보여줬지. 우린 여길 떠나야 해. 아이들과 함께 남쪽으로. 미쳤어요? 우리 모두 죽으려고? 한 달 넘게 설득했어. 결국 미경이 눈물을 흘리며 말했어. 아이들만은 아이들만은 자유롭게 살게 해줘요. 마지막 대형 거래를 했어. 신형 미사일 유도 시스템 설계도와 부품 샘플까지 넘겼지. 일 킬로그램짜리 금괴 팔백 개가 추가로 들어왔어. 공장 지하 상자에는 이제 일 톤이 넘는 금괴가 쌓여 있었어. 정확히는 천사십삼 킬로그램. 계획은 간단했어. 금괴를 이십 킬로그램씩 나눠서 오십 번 왕복하는 거야. 일월 중순부터 이월 초까지 압록강이 가장 두껍게 얼 때를 노렸어. 국경 지역 기술지도 출장을 핑계로 한 달간 체류 허가를 받았지. 이천이십이 년 일월 십오일 밤 첫 왕복을 시작했어. 배낭에 금괴 이십 킬로그램을 매니까 허리가 끊어질 것 같았어. 영하 이십오 도 칼바람이 얼굴을 갈랐어. 십오 분 거리를 걸으면서 발밑 얼음이 삐걱거릴 때마다 심장이 멎는 것 같았지. 매일 밤 자정부터 새벽 사 시까지 두세 번씩 왕복했어. 이 주가 지나자 어깨와 허리에 염증이 생겼어. 진통제 없이는 버틸 수가 없었지. 그래도 멈출 수 없었어. 지금 멈추면 우리 가족 모두 죽어. 삼 주째가 되었을 때 공장에서 긴급 복귀 명령이 떨어졌어. 삼 일 후 중앙당 점검단이 온다는 거야. 그 전에 끝내야 했어. 브로커와 상의했어. 속도를 높여야 하오. 하루 여섯 번 왕복하시오. 미친 짓이었어. 하지만 선택지가 없었지. 이월 칠일 새벽 이 시 마흔여덟 번째 왕복이었어. 이제 단 두 번만 더 성공하면 돼. 배낭에 이십 킬로그램을 메고 얼음 위를 걸었어. 그때였어. 거기 누구냐? 초소에서 손전등 불빛이 움직였어. 영 점 삼 초를 망설였지. 뛸 것인가 멈출 것인가. 나는 뛰었어. 탕, 탕. 경고 사격 소리가 울렸어. 총알이 내 앞에 얼음을 뚫었어. 그 순간 얼음에서 거미줄처럼 균열이 퍼져나갔어. 드득, 드드득. 발밑 얼음이 무너지기 시작했어. 배낭의 무게가 나를 끌어당겼지. 영하의 강물 속으로 빠져들어갔어. 숨이 막혔어. 눈앞이 하얘졌지.
여기까지인가. 그때 누군가 내 팔을 잡았어. 중국 쪽 브로커 일행이 밧줄로 나를 끌어올렸어. 몸이 얼어붙었지만 배낭은 놓지 않았어. 멀리서 북한 경비병들의 고함이 들렸어. 이제 정말 돌아갈 수 없는 강을 건넜구나. 중국 측 은신처에서 가족과 재회했어. 젖은 몸으로 아내와 아이들을 끌어안았지. 브로커가 말했어. 구백육십 킬로그램 확보했어. 나머지는 포기해야 하오. 목표에는 못 미쳤지만 충분했어. 사십오 일 동안 위조 서류를 들고 선양, 베이징, 상하이로 이동했어. 경찰 단속을 피해 몰래 움직였지. 금괴는 외교 화물로 위장해서 따로 보냈어. 상하이 대한민국 영사관 앞에 섰을 때 다리가 풀렸어. 저는 북한에서 온 탈북자입니다. 보호를 요청합니다. 북한 신분증과 군수공장 출입증, 미사일 기술 유에스비를 내밀었어. 곧 한국 정보기관 요원들이 왔지. 이준호 씨 맞습니까? 이제 안전한 곳으로 모시겠습니다. 이천이십이 년 삼월 말 인천공항에 도착했어. 비행기 창밖으로 한국 하늘이 보였어. 국정원 요원이 말했어. 이제부터 대한민국 국민으로서 보호받게 됩니다. 그 말을 듣는 순간 무너져 내렸어. 눈물이 멈추지 않았지. 하지만 또 다른 전쟁이 시작됐어. 국정원, 검찰, 변호사들이 번갈아가며 조사했어. 이 금괴는 어디서 났습니까? 북한 국가 자산 횡령 아닙니까? 법리 공방 끝에 최종 결정이 났어. 금괴의 육십 퍼센트는 우리 가족 소유, 사십 퍼센트는 대한민국 국고로 귀속. 약 삼백삼십억 원이 우리 몫이 됐어. 절반 가까이 잃었지만 자유와 목숨값 치고는 싸게 산 거였어. 서울 한강변 아파트에서 새 삶을 시작했어. 아들 지훈이는 카이스트 전자공학과에, 딸 서연이는 서울대 성악과에 진학했지. 아빠, 여기서는 정말 자유롭게 공부할 수 있어요. 서연이의 그 말에 울컥했어. 하지만 북한에서 보복이 시작됐어. 조선중앙통신에서 우리 가족을 배신자로 규정했지. 북한에 남아있던 형이 숙청됐다는 소식이 들렸어. 조카들은 수용소로 끌려갔대. 밤마다 악몽을 꿨어. 깨지는 얼음소리, 총소리, 형의 얼굴. 당신 잘못이 아니에요. 그 체제가 잘못된 거예요. 아내가 위로했지만 죄책감은 사라지지 않았어. 그래서 시작했어. 국정원에 매달 두 번씩 자문을 제공하기 시작했어. 북한 군수기술과 미사일 정보를 알려줬지. 중소기업 기술 고문으로도 일했어. 여기서 받는 존경은 북한 때와 달랐어. 두려움이 아니라 순수한 인정에서 나오는 거였어. 탈북자 간담회에서 내 이야기를 했어. 금괴 일부를 탈북자 장학금으로 기부했지. 젊은 탈북 학생이 울면서 감사하다고 했어. 그 눈물이 조금씩 내 죄책감을 씻어줬어.
이천이십사 년 자서전을 썼어. 제목은 일 톤의 자유. 북한에서의 이십 년, 탈출 준비 육백칠십삼 일, 그리고 남한에서의 삼 년을 모두 기록했지. 출간 이후 언론에서 주목했어. 자유는 포기할 수 없는 가치야. 어떤 대가를 치르더라도. 인터뷰에서 그렇게 말했어. 그 인터뷰 영상이 북한 내부에도 몰래 퍼져 들어간다는 소문을 들었어. 지금은 이천이십오 년이야. 평범한 직장인처럼 출근하고 주말엔 가족과 한강공원을 산책해. 가끔 꿈에서 얼음 깨지는 소리를 듣지만 눈을 뜨면 곁에 아내가 있고 창밖엔 자유로운 하늘이 보여. 그럼 안도하지. 금괴 일 톤은 내게 단순한 돈이 아니었어. 목숨을 걸고 쥐고 건너온 자유의 무기였어. 여러분이라면 모든 걸 버리고 자유를 선택할 수 있겠어? 이 이야기가 의미 있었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해. 여러분의 한번 클릭이 북한의 현실을 세상에 알리는 데 큰 힘이 돼. 고마워.